진입합니다. 곧 출발합니다. 국산 사 등급 천이백 미터 경주 서울 제칠 경주 시작했습니다. 안쪽 두 마리 삼 번 카빙크로스와 일 번 센토사 두 마리가 좋은 출발을 보였습니다. 여기에 십삼 번 원더풀 헤네시와 외곽의 십사 번 머니시장까지 안쪽으로 가세하면서 선두 삼 번 카빙크로스와 십삼 번 원더풀 헤네시 그리고 십사 번 머니시장 세 마리가 앞선 채 삼 코너를 먼저 진입합니다. 사 위는 이 번 디케이 별지와 일 번 센토사, 그리고 외곽에서는 사 번 그레이돌, 중위권에서는 육 번 우대룡과 십이 번 머니포켓, 그리고 칠 번 루미네스가 뒤따르면서 이렇게 일곱 마리가 선두권과 중위권을 형성하고 있습니다. 가장 하위권에는 구 번 미사일 캔디가 뒤쪽에 처져 있습니다. 이제 사 코너를 빠져나오기 시작하는 삼 번 카빙크로스, 이번 경주 삼 연승에 도전하고 있는 삼 번 카빙크로스가 사 코너를 돌아 직선주로 먼저 접어듭니다. 이제 삼 마신차 앞서 있는 삼 번 카빙크로스와 이 번 디케이 별지, 그리고 바깥쪽 한데 뭉쳐있는 네 마리 말들 십삼 번 원더풀 헤네시와 일 번 센토사 두 마리가 삼, 사 위. 선두는 삼 번 카빙크로스, 거리차는 더욱더 벌어지고 있습니다. 이제 남은 거리는 백오십 미터 지점입니다. 삼 번 카빙크로스 단독 선두에 이 위권 싸움이 치열해지고 있습니다. 바깥쪽 육 번 우대룡이 안쪽에 있는 말들과의 거리차 좁혀나간 채 안쪽에서 이 위권 싸움 일 번 센토사와 바깥쪽 육 번 우대룡이 두 마리가 이 위 접전. 삼 번 카빙크로스와 일 번 센토사, 육 번 우대룡까지 세 마리가 앞섰던 서울의 칠 경주 함께 하셨습니다. 데뷔전부터 함께해왔던 하만식 기수와 삼 번